네, 오늘은 빨리 해야 돼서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은 멘트는 안 하고요. 아, 좀 짜증나서요. 좀 폰이 안 좋아서 짜증나요. 드립 좀 그만 쳐요. 어? 드립 좀 그만 치라고. 이 사람들아. 드립 천사야, 씨. 지금 드립 좀 그만 쳐. <clears throat> 평화로운 중세의 어느 마을. 그리고 그 안에서 별일 없이 살고 있는, 아우, 외로워. 이 열기왕성한 청년이 바로 나다. 할 줄 아는 거라고는 힘쓰는 일뿐이라서 용사가 되기로 마음먹었지만 아직까지는 집에서 놀고 있다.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지. 성인식도 치른 마당에 아직까지도 여자친구가 하나 없으니 나 뭐 문제 있나? 아니야. 우리 마을에 여자가 없어도 너무 없는 게 문제지. 그럼 어딜 가서 연애를 하냐고요? 하냐고. 할 일 없이? <laughs> 뭐지? 하염없이 땅바닥을 보며 걷는데, 아, 이거 틀렸네. 할 일 없이는 뭐야. 하염없이도 아니고. 하염없이 땅바닥을 보며 걷는데 발끝에 종이 조각이 채였다. 뭐야? 떠나라 용사여. 마왕을 잡고 여심도 잡아라. 강한 남자 용사. 응? 그 낡은 종이는 검술도장에서 용사 견습생을 모집하기 위해 붙여놓은 벽보였다. 나는 무심코 벽보에 적힌 글자를 눈으로 훑었다. 떠나라 용사, 마왕을 잡고 여심도 잡고. 떠나라 용사여, 마왕을 잡고 여심도 잡아라. 강한 남자 용사. 유치하긴 뭐 마왕을 잡으면 아 <clears throat> 성대모사 해봤어. <clears throat> 여심을 잡아? 그런 게 가능한가? 그래, 어차피 우리 마을에 계속 있어봤자 만날 만한 여자도 없는데 낡아빠진 벽보를 쥐고 있는 내 손에 힘이 들어갔다. 좋아, 타락천사 1024. 한 번 사는 인생 뭐 아니면 도다. 까지 마음 몇 대 때리다 보면 잡겠지 뭐. 그렇게 정의를 위한 나의 여행이 시작되었다. 자, 어쨌든 짐을 챙겨서 모험을 떠나오긴 했는데 보자. 여기가 용사들의 성지라는 발키리아가 맞지? 지도를 보니 마을의 세 개라. 각 마을마다 난이도 높기로 유명한 던전이 있다고 하니 첫 번째 마을부터 차례대로 공략해야겠어. 자, 일단 마을로 먼저 가볼까? 마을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여관, 대장간, 주점. 좋아, 용사에게 필수적인 것들이 잘 마련되어 있군. 밤이 되기 전에 한 군데씩 둘러봐야겠어. 혹시 알아? 이런 데서 인연을 만났지? <laughs> 밤이 되면 많이 돌아다닐 수는 없고 딱 한 곳만 골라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으니 잘 선택해야겠어. 던전. 오, 저기가 던전인 건 어디로 가볼까? 아, 잠깐만. 던전은 마을에 들어간 지 며칠 정도 시간이 흘러야 열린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동안 마을에 머물면서 여기저기 돌아보면 되겠지. 어차피 내 모험의 목적도 그거였으니까. 잠깐만. 근데 이 상태로 돌아다녀도 괜찮을지 모르겠네. 가만히 있어보자. 내 무기를 어디 뒀더라? 아, 이런 옷만 바리바리 싸들고 왔군. 그러니까 지금 내 공격력은 말 그대로 쪼렙 수준이라는 건데 이대로는 안 돼. <clears throat> 이대로는 안 돼. 던전은 클리어하기 <clears throat> 어려운 건 물론이고 그 뭐냐, 용사의 멋과 간지, 매력, 그래, 그렇게 안 보인단 말이지. 돈을 좀 벌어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야겠군. 잠깐만, 내가 집에서 챙겨온 돈이 있었는데. 아, 좋다, 이거다. 응. 여기서 바로 이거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좀 잡고요. 장비가 너무 쓰레기 같네요.
장비가 너무 쓰레기야. 두 마리 정도 잡고요. 자, 그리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가라는 던전은 안가고 였습니다. 네. 자, 이제 이 군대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피드에 가면 몬스터들이 있어요. 초반에 약한 장비라면은 아마 약간 좀 강화된 장비를 얻고 싶다면은 광고 보기를 클릭하면 되고요. 여기에 이걸 보면은 광고를 하나씩 하나씩 제한이 되어 있어요. 10개씩 보면은 다음부터 못 보는 게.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300골드가 지급되었습니다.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타락천사였습니다.